일론머스크의 X, 트위터죠. 일 년 안에 금융 플랫폼으로 만든다. 여기 도지코인이라고 써 있는데 도지코인을 금융 플랫폼에서 쓴다라고 얘기한 적은 없어요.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좋아하니까 혹시 쓰는 거 아니야? 이런 기대를 갖고 있는 거죠. 한 가지 장점이 있긴 해요. 그게 뭐냐? 탈중앙화죠. 도지는 장난으로 만들어서 버린 겁니다. 누군가가 좌지우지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거 하나 외에는 특별한 프로젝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물론 특별한 프로젝트가 없는 거는 도지 말고도 또 있죠. 뭡니까? 비트코인. 쓰레기통에서 주운 도지가 제이의 비트코인이 될 것이냐? 저는 부정적인데 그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요. 참고만 해주시고요. 어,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X에서 쓰겠다라고 공식적으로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금융 플랫폼을 만들 거고, 어, 이 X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창펑차오하고 같이 인수했어요. 바이낸스의 대표죠. 분명히 코인 쪽의 연관관계를 가지고 나갈 거고요. X는 미국에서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만일 달러를 사용하게 해놓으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쓸 수 있습니까? 글로벌하게 전 세계가 사용할 수 있는 트위터 만들려면 전 세계에서 쓸 수 있는 돈을 얹어야 되죠. 뭡니까? 코인이죠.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이 되는 게 가장 합리적이죠. 이런 기사가 났는데요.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가 암호화폐 불법 거래 주 대상이다. 이번에도 하마스가 전쟁 일으키는데 자금이 뭐 코인으로 오고 갔다. 실질적으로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 불과 수십만 달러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몇 억, 로켓포만 오천 발을 쐈네 뭐 이런 얘기 하죠. 최소한 수백억에서 수천억의 자금이 들어갔는데 그 중에서 코인으로 밝혀진 금액은 불과 몇 억. 근데 언론에서는 호들갑을 떠는 거죠. 코인이 테러 자금으로 들어갔다. 지금까지 역사를 통해서 모든 돈 세탁, 모든 불법행위, 모든 전쟁, 모든 테러 뭘로 했습니까? 달러로 했죠. 모든 전쟁은 달러로 하니까 달러를 없애자라고 얘기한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아무리 지금 스테이블 코인으로 뭐를 했고 비트코인으로 뭘 했다고 치자고요. 그 시가총액 합쳐봤자 일조 달러 간신히 넘었죠. 달러는 비교할 수도 없는 큰 규모의 돈이고 전 세계의 모든 불법행위가 달러를 가지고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코인을 없앨 거면은 달러부터 없애야죠. 그러면 전쟁에서 총 쏘니까 총을 없앱니까? 강도가 칼을 들고 다니니까 칼을 없앱니까? 자, 그 다음에 현물 암호화폐 거래량 삼월 이후 최고치, 비트코인 랠리로 활기를 찾았다. 삼월 이후 최고치니까 삼월이 많았느냐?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삼월 이후로 계속 떨어졌었거든요. 그런데 다시 올라가기 시작해서 삼월의 기록을 넘어선 겁니다. 조금 이제 좋아지고 있는 겁니다. 예, 거래량이 뭐 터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단, 어, 현재 기관들은 현물 투자 못하는 대신에 선물 투자할 수 있죠. 그래서 선물 거래량은 몇 년 내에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종목 얘기인데요. 최근에 알트코인들이 올랐죠. 어, 체인링크가 많이 올랐습니다. 어, 이십 위권 밖에 있었는데 현재는 십이 위까지 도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다폰, 스미토모, 체인링크하고 무역문서 네트워크 탐색. 무역 거래를 하려면요, 은행들이 신용장을 발행했었는데 블록체인으로 처리하면 되지 않겠느냐. 체인링크가 하는 게 실물자산하고 블록체인하고 연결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Real world asset 말씀드렸죠. 현실 세계의 자산과 블록체인을 연결한 업무 체인링크 하는데, 무역 업무와 관련해서도 체인링크가 계약을 했다. 우리나라의 위메이드, 여기도 체인링크하고 계약을 맺었어요. 내년이면 우리나라 은행들, 증권사들 전부 다 sto 시장에 뛰어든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되면은 어, 부동산이라든가, 예, 선박이라든가 미술품이라든가 골동품이라든가 그 블록체인 상에서 토큰으로 거래가 되게 됩니다. 또 우리나라는 은행이나 증권사만 취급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승인을 해준 상태니까요. 세계적으로 가장 먼저 시작하고 유명한 업체가 체인링크. 그 시장이 앞으로 십 년 안에 얼마나 커진다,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미국 국채만 해도 올해 안에 여섯 배로 커졌다. 그 작업들이 다 체인링크와 관련이 있고요. 같은 업무를 하는 신생 업체들도 있어요. 거대 자금을 움직이는 거대 은행이나 기관 투자자들이 검증 안 된 신생업체하고 작업을 하겠습니까? 업계 대표인 체인링크하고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체인링크의 시장 규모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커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번 반감기는 언제가 정점이라고요? 이천이십오 년 연말이에요. 이 년 후에는 우리나라도 에스티오가 완전히 자리를 잡고 미국 시장도 올해만 채권 시장만 여섯 배, 일곱 배가 커졌다고 하니까, 근데 아직 올해 안 끝났잖아요. 연말까지 하면 얼마나 더 커질지 모르는 거 아니에요? 체인링크가 미국 일만 하는 게 아닙니다. 세계은행하고도 일하고 스위프트, 달러 결제 시스템하고도 예, 작업하고 있고, 우리나라 업체들하고도 안랩도 체인링크하고 계약했고요. 본격적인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열리게 될 내년, 후년 체인링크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요. 물론 음, 투자는 각자의 선택입니다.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결과가 없고 뭘 하겠다라고 얘기만 하는 거를 믿고 투자하는 거는 황당한 겁니다. 지금 전 세계 기관 투자자들이 체인링크하고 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내년 후년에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 같은 조짐이에요. 판단하시면 돼요. 백 퍼센트가 어디 있겠습니까? 투자에. 보장은 못하지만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제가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블록챈스라고. 한번 들어가셔서 영상도 좀 보시고 구독하고 알림 설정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공부하실 만한 자료들, 뉴스들 계속 올릴 예정이거든요. 촉각을 곤두세우고 이렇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